네, 파타.
Excellent.
사운드 체크 한번 하고. 아, 맞다. 행운. 아, 어제 하다 갖고서 어떤 제단이 어디 있는지 까먹었어. 정확성. 이거 본방이에요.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만화 채우고 올게. 아, 저 문구 없애야지. 잠시만요. 신나게 점프, 점프 뛰면서 가다가. 아이, 쟤들 만화, 만화 날리는 공격을 해가지고 저게 너무 짜증나. 뭐 어디서 또. 아니, 쟤들 자체가 센 건 아닌데 자꾸 만화를 날리니까. 요게 속도. 그러면 이거 잘 생각해야 돼요. 요거 외워놔야 돼. 여기 이게 운, 속도, 정확성.
여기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데? 운, 속도, 정확성, 그리고 요게 요게 인내력. 생, 생명, 생, 생면은 뭐야? 생명 먼저 눌러야 돼. 생명 누르고 생명 다음이 정확성. 녹화한 건 많은데 녹방을 하진 않아요. 뭐 나중에도 안 할 것 같기도 하고. 속도네. 아이, 또 우매함이 또. 정확성. 힘, 정, 아니다. 생명, 정확성, 그 다음이 힘, 지구력. 이게 아마 힘일 거야. 힘, 아, 이거 인내력이지. 인내력, 그 다음이 속도랑 행운. 아, 버프 다 풀렸네. 요게 속도죠. 아, 요거 말고. 이 밑이 속도. 아, 드루이드 퀘스트는 이렇게 다 짜증나. 속도, 마지막 행운. 이렇게 누르면 <clears throat> 저기 가운데 문이 열려있을 거예요.
오씨, 돌 됐다. 이럴 수가. 돌 좀 치료하고 와야겠다. 아, 이거 로이드의 등대 바꿔 와야 되는데. 마법사 없나?
Aha!
아, 있다. 응? 어디 갔어? 썼어? 오케이. 저 안에 적이 더 있을 것 같으니까 피 채우고 오죠.
Not here. Not here.
이 파타. 이건 뭐야? 장식판. 사실 이게 힌트예요. 인생은 모든 것이고 라이프, 그 다음에 정확성, 그 다음 힘, 인내력, 속도, 행운. 이것은 뭐 아까 그 재단 눌러주면 이, 이거 문 열려요. <clears throat> 이 뒤에 몬스터들이 있겠죠. 한 불의 고리도 스캔 한번. 엄마! 아, 또 마나파 맞았어.
게임 소리가 왜 이렇게 큰 거 같지? 한번 게임 소리 좀 줄여야지. 아, 마나빵. 못 맞았어. 음, 어디 갔어? 얜 또 돌이 됐네.
Aha! Ho!
크리스탈은 어, 못 가져가나? 이게 달의 제단에서 이제 기도를 드려야 되는데 그냥 기도 드리면 안 되고, 여기 지도 보시면은 달 있잖아요. 달. 달이 지금 반만 차 있잖아. 이 달이 풀로 차야 돼. 달이 풀로 찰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로이드의 등대를 찍어놓고 나중에 달이 풀로 찰 때 오면 돼요.
I need your help.
뇌빠는 사람. 뇌빠는 사람은 잡을만한데?
Hello, come on in. Enjoy your stay.
Aha.
Aha.
Aha!
Looking for a weapon? Come again.
Don't touch the merchandise. Come back soon.
반대쪽이네. 어?
Hello.
잠깐만. 얘가
Hello. Yes.
밑에 가면 지팡이 파는 곳이 있죠.
I think it's closed.
Can I help you find anything? Thanks. Come again.
이거는 마법 부여 한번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거 팔고 팔고 팔고, 지성과 운 이거 훨씬 좋네.
Ho!
이거 팔고
Aha!
팔고 팔고, 돌에서 밑으로 팔고, 약한 마음 팔고. 아, 인벤 꽉 찼네. 아이씨, 인벤이 꽉 차가지고.
Can I help you find anything? Thanks. Come again.
이거 금수저야, 금수저. 불에 대한 저항력 플러스 십이.
Aha. Ah.
Can I help you find anything?
Aha. Ah.
개부점이다, 개부점.
Can I help you find anything? Thanks. Come again.
<laughs> 흙수저에서 출세했어. 내가 바로 금수저다. <clears throat>
Looking for a weapon?
아, 이거 팔았어야 되는데.
Come again.
Don't touch the merchandise. Come back soon.
Looking for a weapon? Come again.
그리고 여기 이 코브라 알, 알들은 다 여기서 팔 수 있어요. 여기서 어떤 할배 한 명 있거든. 이거 스토리 있어. 스토리 있어요.
Hi, how are you?
얘한테 팔면 됩니다. 이게 메인 스토리는 주인공들이 그 오라클이라는 의회가 있는데 그 의회의 멤버가 된 다음에 그 의회에서 하는 quest를 다 깨요. 그게 메인 내용이에요. 아, 쟤네 뭐 맨날 부활해 있네.
Hey.
That was too easy.
여기 마을과 몹이 공존하는 평화로운 세상이에요. <clears throat> 사실상 주인공이 제일 나쁘, 나쁘지. 일단 뇌빠는 사람 잡으러 갑시다. 뇌빠는 사람은 아이언피스트 성 쪽에 가면은 찾을 수 있거든요. 말발굽 또 있네. 안 그래도 기술 포인트 썩어나는데. <clears throat>
Need a ride? Hitch up the horses.
아니, 세계집이라고 하진 않았을 것 같, 안, 아는 것 같은데. 이렇게 날아다니다 보면은 뇌빠는 사람이 주변에 있어. 여기. 근데 내가 다 잡았을라나. 부활했을 때가 됐는데 누군가 밑에 있군. 여기 돌아다니다 보면 뇌빠는 사람이 있을 거야.
근데 지금 이렇게 돈이, 돈이 너무 많아서 굳이 그런 곳에 가야 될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 내 빠는 사람.
That was too easy.
현상금 붙어가지고 현상금 사냥하기. 어, 이쯤에 있어야 되는데 원래. 그러니까 면상에다 스파크 먹여주면 다 죽습니다.
Oh, that was too easy.
<laughs> 마운트 더 유물 아티팩트. 어디 갔어? 아, 쟤네 도망쳐서 다녀서 짜증나. 진정한 양민학살의 현장. 아, 너무 많다, 씨.
Okay.
Okay.
너무 많아서 안 되겠어.
Hey.
아, 엄매 잡으러 온 거 아닌데.
Hey.
내 빠는 사람 잡으러 왔는데 정작 내 빠는 사람은 안 보이고.
원래 이 주변에 서식하거든요. 이 주변에 서식하는데 내가 다 잡았나 벌써? 다시 아직 리젠이 안 됐나? 다 잡았는데. 오랜만에 현상금 사냥꾼이나 해보려고 했더니 어? 있을, 있을 법도 한데? 아, 있다. 찾았다. 뭐야 이거?
Though eternity lies before thee, thy work in the land of the living is not done. Return, brave ones. I am certain we will meet again. <laughs>
Okay. Need a ride? Hitch up the horses. Need a ride?
아, 이게 원래 공중에 있으면 안 맞는데 내가 괜히 땅으로 착륙해가지고 와서 맞아줬네. 뭐야, 너네한테 볼일 없어. 아까 여기쯤 있었죠? 음, 아니다. 더 가야 돼. 더 들어가야 돼. 내 빨려서 문해됐, 문해됐어. 내가 내가 빨렸어. 어, 온다. 있다, 있다, 있다. 왜 자꾸 누가 나, 나한테 화살 쏘는데? 너냐? 이제 현상금 받으러 갑시다.
It's closed.
아, 또 태업이 또.
I need your help.
어? 그러네요. 갑자기 자주 튕기네. 뭐지? 현상금 사냥이 안 되는 건가?
I need your help.
안 되는 걸로. 아, 그거 한 보람이 없잖아. 레벨업이나 하러 가야겠다. 쿼터.
Who needs training? Hey, back off. Hey, back off. Hey, way to go. Hey, way to go.
이렇게 된 거 창 마스터나 찍죠. 얘도 기술 포인트 나만 하니까 철퇴 찍으면 되고, 창이 팔 찍으면 돼. 팔. 얘도 단검 마스터 할까? 음... 어둠? 어둠이나 올릴까? 어둠 팔 정도 찍어놓죠. 아, 맞아. 그거 있다. 이거 마법 쓸수록 그 뭐시기야. 그 계열 마법 쓸수록 명성 관련 있거든요? 아, 맞아. 그래서 이거 빈마법 좀 쓰고 다녀야 돼. 아, 어쩐지 명성이 계속 안 오르더라고, 요즘. 아, 내 그거를 깜빡하고 있었어.
아, 또 우매함이 또 창 마스터나 찍으러 가죠. 창이 다크무어니까 다크무어가 여기서 도, 서쪽이었나? 얘는 기회 되는 대로 계속 빈 마법을 써야겠다.
We can't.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 써야지. 블랙샤이어네? 다크무어가 어, 어딨지? 다크무어가 여기 지도상에서 어디쯤 있어요? 요게 다크무어인가? 여기가 아이언피스트고. 아, 제 마우스 포인터 안 보이시죠? 아, 그래서 제가 지금 어디 찍는지 안 보이시겠구나.